아, 저 어떡하죠? 머릿속에 두피가 막 보여요. 제가요, 원래는요, 헤어샵을 가면 헤어 디자이너 쌤들이 살짝 표정이 변하는 분들도 있었어요. 옛날에는요. 왜냐면 머리숱이 너무 많다고요. 진짜 그런 분도 있었고요. 어떤 분은 머리숱이 진짜 많으시네요. 그래서 눈치를 봐야 할 정도였어요. 그러던 제가 탈모를 고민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. 부모님이나 가족 중에 대머리도 없거든요. 샴푸 뭐 까짓 거 그냥 빨리 끝내려고 대충 하고 살았어요. 근데 중년되고 새치 염색도 두세 달에 한 번씩 했고요. 제가 또 인도살이 7년 차거든요. 40도가 넘는 뜨거운 햇빛을 받아가며 살다 보니 이게 엎친 데 덮친 격이 되었어요. 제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될 줄은 어떻게 알았겠어요. 아휴, 그래서 열심히 탈모 관련 영상들을 봤더니 제가 너무 머리 감기를 무시하고 살았더라고요. 전문가 선생님들이 뭐라고 하시는지 정리를 좀 해봤어요. 탈모 치료 의사쌤이신 이건민의 풍성한 이야기, 피부과 전문 의사쌤이 운영하는 닥터 피부광, 모발 성형외과 원장님 채널인 용닥터 등등의 영상을 참고했어요. 이 영상들을 보니까 머리 감기를 잘못하면 유전적 원인이 없어도 탈모가 진행된다고 하시네요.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. 이 영상들을 전부 참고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추려봤어요. 여러분들도 하면 안 되는 샴푸법 잘 봐주세요. 머리 가려울 때나 샴푸할 때 손톱으로 두피 긁기, 뜨겁거나 찬물로 샴푸하기, 머리 감은 후 자연 방치해서 건조하기, 샴푸를 많이 듬뿍 사용하기, 머리를 물에 적시자마자 거품 내고 헹구는데 1분도 안 걸려서 끝내기, 하루에 3번 이상 자주 샴푸하기, 나에게 적합하지 않은 샴푸 사용하기, 특히 설페이트 계면활성제 성분이 있는 샴푸 사용하기, 머리 감기 전에 빗질 안하고 젖은 머리에 다 빗질하기, 세수 먼저 하고 샴푸하기. 자, 여러분 잘 보셨나요? 저 이제부터 저 방법들 잘 지켜서 이제라도 제 머리카락들 잘 지켜보려고요. 여러분들도 탈모를 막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경험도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래요. 많은 분들의 머리숱을 지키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. 지금까지 위즈픽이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.